주제 넘지 말고. 어?
에, 니에 니에.
에. 매니저. 아니 지금 지금 촬영 준비해야지 지금 핸드폰 보고 있어요?
헐, 나 노래 읽어줘.
하, 진짜. 에? 기본만 합시다. 기교 부리지 말고 매니저. 알겠죠?
제발 촬영 촬영 좀 그만하세요.
<laughs> 어, 다리를 구워? 아, 이거 자질이 없네. 성공한 사람이 얘기하는 거는 조금 받아들여.
뭐가 이해가 안 되지.
어? 형구야.
주식이나 봐야지.
다다익선, 과유불급. 그리고 내가 주식하지 말라고 몇 번 말했어.
나 삼십만 원밖에 안 했는데.
삼십만 원 밖에? 돈의 가치를 그렇게 여기면 안 돼, 형구야. 어?
어? 또 들어갔나 보다.
어디 어른 말씀하는데 지금 또. 하, 진짜 요즘 애들이 저래요.
들어야 돼?
진짜로.
출구해야지, 출구.